자, 먼저 우리 동양철관 오늘은 또 이렇게 다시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, 우선 먼저 지난 3월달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좀 대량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크게 변동성이 나와줬어요. 이 말은 뭐냐? 이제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차곡차곡 이제 급등이 나와줬는데, 세력들이 이제 돈을 써서 이런 급등을 만들었고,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급등에 대해서 좀 쉬어가는 구간, 거래량까지 두 달 동안 누르면서 이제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단 말이에요. 이 구간이 이제 변곡점이에요. 그래서 어제 나온 이 하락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앞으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우선 어제 이 하락, 이게 뭘 의미하냐? 지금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이잖아요. 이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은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세력들이 한 번씩 이제 눌러주면서 지금 바닥권을 만들면서 세력선, 그러니까 지지선을 만드는 과정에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다라는 건데, 쉽게 말하면 이제 세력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좀 소화를 하면서 개인들을 쫓아내고 다시 끌어올릴 준비를 하기 위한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구간뿐만 아니라 당장 내일부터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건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